최근에 이더리움 dominance가 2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이더리움의 과도한 상승이 곧 시장에 거품을 만들어낸다는 건데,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장기 투자에 좋은 기회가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추천 종목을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오히려 좋습니다. 자, 업비트의 칠리즈예요. 칠리즈. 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 이팀장입니다. 자, 결국에는 어제도 추가 하락을 피하지 못하고 3% 정도가 떨어진 모습이에요. 기존의 종목들도 대부분이 많이 내려온 다음에 지금 이나마 조금씩 지지를 보여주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많이 빠진 종목들도 다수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종목들도 가능한 수급이 많이 몰릴 만한 그런 테마의 종목들로 선별을 해서 대응을 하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자, 어제 추천드렸던 코스모스는 진입가 21,650원 부근으로 이렇게 잡아드렸고, 비트가 많이 떨어지면서 코스모스도 약간 내려온 모습이에요. 마이너스 8%인데, 자, 아직은 2차 매수할 때는 아니고, 이건 실시간으로 제가 2차 매수 대응 준비 중에 있으니까, 자, 매수해보셨는데 아직 정보방에 안 계신 분들은 꼭 들어오셔가지고 추가 대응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특별 시황이 나왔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최근에 이더리움 dominance가 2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급격한 상승은 단기적으로는 비트의 횡보나 하락을 몇몇 특정 알트코인들의 상승에는 강한 수급을 불어 넣어줍니다. 이런 이더리움의 과도한 상승이 곧 시장에 거품을 만들어낸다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아졌다고 판단을 할 수는 없죠. 하지만 순간적으로 시장의 수급이 순환하면서 특정 알트코인들의 급격한 펌핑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장기 투자에 좋은 기회가 됩니다. 그런 수급세가 많이 몰릴 만한 종목들로 선별을 해서 지금으로서는 이게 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핵심은 뭐냐면은 알트코인들이 정말 크게 상승을 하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강력한 상승이 와야지만 알트도 마찬가지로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고, 일단은 지금으로서는 이더리움 dominance 상승 신호를 적절하게 활용을 한다면 당장 어제 같은 일시적인 하락에도 대비를 해서 오히려 단기 투자에 좋은 기회로 삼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일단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비트코인 상승 추세의 관점 변화는 없습니다. 이대로 좀 시장을 계속적으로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유리한 방향이 무엇인지, 또 이렇게 어떤 내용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지를 정말 디테일하게 선별을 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또 필요한 기법들이나 전문가들의 노하우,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혼자서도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을 만한 그런 핵심이 되는 지식들까지 전반적으로 다 어떻게 해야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까 항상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따라오시면서 좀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전부 무료니까 일단 정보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진정한 전문가들이 어떻게 시장을 바라보는지 또 해석을 하고 움직이는지 직접 따라와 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 추천드렸던 코스모스는 실시간 정보방에서 2차 매수 대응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으로서는 시장에 하락을 할 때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그게 정말 수익이 될 수 있고 혹은 손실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거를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각자 본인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혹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어떤 걸 보완해야 될지 다 하나하나 속속히 파헤쳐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뭐 손질 중인 종목들이 있다면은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셔서 빨리 정보방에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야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피드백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추천 종목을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오히려 좋습니다. 자, 업비트의 칠리즈예요. 칠리즈. 자, 이 칠리즈는 아직 제가 다뤄보지 않았고 일단 내일 새벽에 FOMC 회의도 있죠. 그래서 일단 하방을 좀 더 열어두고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할 건데 일단은 이평선 배열은 되게 골고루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많은 양의 양봉 거래량이 들어와 주었기 때문에 아직은 더 힘을 받쳐줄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상승하다가도 오히려 비트코인이 내려오면서 이 지지선까지 눌림을 받아주었기 때문에 훨씬 더 매수하기 적절한 딱 그 발라먹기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해서 9월 21일 추천 종목 칠리즈 진입은 320원 이하로 잡을게요. 그리고 목표는 5% 이상 수익권 자율 익절 해주시면서 영상에서는 지금같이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서 정확하게 이 목표가를 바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로 그 시장 상황에 맞게 실시간으로 더 높고 정확한 목표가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정보방에 오셔가지고 바로 질문을 좀 해주세요. 그래야 저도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마련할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고 비중은 아시겠지만 항상 몰빵 절대 안 돼요. 무조건 10% 이하 비중으로 매수를 해주세요. 아시겠죠? 칠리즈는 정말 갈 종목이고 오히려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세간에 유출이 되었기 때문에 웬만한 그 일반 투자자들은 잘 모릅니다. 그런 정보들을. 근데 저희는 이미 정보를 얻었고 그 유출된 자료들이나 정보를 토대로 칠리즈가 확실하게 갈 거라는 그런 근거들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칠리즈는 진짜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매수를 해보시고 조금 더 과감하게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단 몰빵 매수만 아니면 돼요. 아시겠죠? 자, 안 그래도 이렇게 정말 지치는 상황을 연출을 해주면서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추석 때는 올려줄 때 정말 좋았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좋았는데 결국에는 여러 가지 악재를 버티지 못하고 다시 한번 꼬꾸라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조심해 주시고 앞으로 더 올라간다면 당연히 뭐 좋겠죠. 누구나가 바라는 거니까. 하지만 내일 새벽 3시에 있는 FOMC 일정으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 회의가 일정이 잡혔는데 더 떨어질지, 떨어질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혼자서 어떻게든 끙끙 앓으면서 하려고 하시는 것보단 도움을 받으세요. 저희 정보방에서 진짜 많은 도움 드리고 최근에 물린 종목들도 다 탈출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자, 언제든지 오시고 이런 뉴스 같은 것도 좀 간략하게 살펴보는 거 좋지만 절대로 이런 정보에만 매달리면 안 돼요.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된 게 거의 대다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런 뉴스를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정보입니다. 정보. 여러분들께서 쉽게 얻을 수 없는 그런 고급 정보들을 통해서 저희가 잡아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자, 오늘 추천드린 칠리즈, 이거는 정말 갈 종목이면서 놓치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매수를 해보시고 더 높고 정확한 목표가 정보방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받아가시면은 정말 효율성 있는 단기 종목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코인정보TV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